전주 한옥마을에 왔는데요. 현재 전주 한옥마을에는 이천 명 이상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구백여 가구가 있는데 이 중에 한옥이 칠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서울의 북촌이나 경주에 자리 잡고 있는 한옥마을과는 달리 전주 한옥마을은 도시에 운접해 있고 그리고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에 지금의 형태를 갖췄기 때문에요. 전통적인 한옥이 아닌 도시형 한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걷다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가게는 한복 대여점이었는데요. 아, 아주 이쁜 한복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쭉 걷다 보면은 계속해서 그 한복 대여점들이 보이는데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인기가 <laughs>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유명한 전주 초코파이 가게도 보이네요. 값이 근데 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길거리 음식의 대표라고 하는 그 육전 가게 앞에도 줄지어 서 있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사람들로 붐비는 곳을 헤치고 나왔더니 또 줄지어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은 가게가 있었는데요. 어, 보니까 옷장과 임실치즈 닭꼬치를 팔고 있는 가게입니다. 그 옆에 있는 문고지 가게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패스합니다. 내일 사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걸어다니면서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니 살짝 배가 고파지더라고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고려 말에 태조 이성계가 황산에서 왜구를 무찌르고 돌아가던 중에 승전고를 울리며 자축한 곳이 이제 오목대라고 하는데요. 언덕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전주 한옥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오목대에서 나와 둘레길을 걷다가 국악기 연주 소리가 들려서 가보았는데요. 젊은 친구들이 멋스러운 국악을 연주하고 있더라고요. 한동안 구경하다가 나오는데 아, 멀리서 보는 청연루의 모습은 너무나 멋졌습니다. 아주 멋진 한옥 건축물 사이로 비치는 조명이 전통적인 한옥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더라고요. 숙소로 가면서 전주 한옥마을의 아름다운 카페와 밤풍경을 마음껏 즐겼습니다. 아침에 콩나물 국밥으로 유명한 음식점에 갔는데요. 이 집은 전주시에서 지정한 전주 한옥마을의 우수업소라고 하는 한옥의 별로 지정된 가게더라고요. 사장님이 오래전부터 김치에 관심을 갖고 많은 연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콩나물국밥과 반찬으로 나온 김치 정말 맛있었습니다. 가게 이름인 신뱅이가 뭔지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사장님이 산골에서 밭을 일구고 있는데 새롭게 일군 밭이라는 사투리라고 하였던 것 같습니다. 오전이라 길거리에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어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사먹지 못했던 옷장도 사먹고 천천히 걸으면서 구경하다가 아이스크림도 사먹으면서 느긋하게 구경합니다.
명동성당과 계산성당과 함께 우리나라의 삼 대 성당이라고 하는 전동성당도 잠깐 들렀습니다. 전주 부채문화관도 천천히 돌아봤습니다. 바깥에서 볼 때 멋져 보여서 들어간 카페인데요. 정원이 참 아름답더라고요. 이곳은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인기로 알려진 한벽터널인데요. 주인공 김태리와 남주혁이 자주 만나던 곳이죠. 길이 좁아 보이지만 일방통행으로 자동차가 다니는 터널입니다. 서학동 예술마을은 이천십 년대부터 예술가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들면서 예술마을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길거리와 골목 사이사이에 이쁜 건물의 갤러리와 공방이 오밀조밀하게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오랜 시간 유학의 근본 정신과 예의 바른 성품을 가르쳤던 전주 향교입니다. 동학혁명 기념관 간판을 보고 들어갔는데요. 벽면에 걸린 동학혁명의 주역들 면면을 그린 그림이 보입니다. 동학을 창교한 수운 최제우 선생을 비롯해서 녹두장군 전봉준, 그리고 최시형과 손병희 선생 등의 모습이 보입니다. 벽에는 동학혁명과 관련한 자료들과 사진들이 빼곡하게 전시되어 있는데 읽으면서 동학혁명에 대해 제대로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동학혁명은 조선 말기 세도정치와 그 탐관오리들의 수탈에 엄청 시달리고 있던 농민들이 일으킨 혁명이라고 우리는 배웠죠. 녹두장군 전봉준을 선두로 해서 기세를 넓혔지만 조선 왕실에서는 이를 반란이라고 생각하였고 결국 일본군과 청군의 도움을 받아서 동학혁명을 진압하게 되죠. 전주 한옥마을은 생각보다 그 볼거리와 먹거리가 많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길거리 음식들도 먹어보고 전통이 배어있는 건축물을 보면서 즐기면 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